마음이 편안하면 모든 것이 평화롭다. 부처님 말씀. 오늘 하루 마음이 분주하고 여러 생각으로 가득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잠시 멈춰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어 보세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편안하면 모든 것이 평화롭다. 마음이 흔들릴 때는 억지로 조절하려 하지 말고 지금 느끼는 감정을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은 조금씩 평온을 찾아갑니다. 작은 미소, 따뜻한 말 한마디, 친절한 행동 하나가 내 마음을 밝히고 주변에도 평화를 전합니다. 오늘 하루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작은 행복과 감사의 순간을 찾아보세요. 그러면 하루가 한층 더 의미 있고 풍요로워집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사람이 진정한 행복과 지혜를 누립니다. 오늘도 내 마음을 살피며 평화와 지혜를 쌓아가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